어, 오셨다. 오셨다. 아, 담배. 담배면은 마, 맞을 것 같은데.
담배면 그분이잖아.
네. 오면 저기 신호 뭐 문자 전화 뭐 준다고 했어요? 사모님이?
너한테 전화한다 그랬는데.
전화한다 했잖아. 어, 너 불 켜졌다. 어두워. 어, 너 불 켜졌다.
너한테 전화한다 그랬는데.
전화한다 했잖아. 어, 너 불 켜졌다. 어두워. 어두워.
자, 남궁 형삼님과 김미선님이 입장을 합니다. 자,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두 분의 삼십 주년 결혼 기념일을 축하드립니다.
어서 오세요.
당신을 처음 만났을 때
자, 어서 오세요. 남궁 형삼님과 김미선님께서 삼십 년간 함께 걸어온 사랑의 세월을 곱씹으며 나란히 등장을 했습니다.
아지랑이처럼 피어 그건 사랑이니 내게 다가올 때 나는 알고 있었소.
자, 앞으로의 육십 년을 약속하듯 자, 두 손을 맞잡고 입장하십시오.
오, 축하합니다.
오늘날이 있기까지 많은 힘듦과 많은 행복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
백년을 두고 태워 끝이 없을 우리 사랑.
그래도 삼십 년간을 꾸준하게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김미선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저는 멘트 할 게 없어요, 더 이상. 예, 예. 끝났네. 네, 자, 너무 좋으시죠?
누르셨어요?
눈물이 날라. 아, 우세요. 눈물.
아, 예, 아유, 우리, 예, 이건 실제로 그 부인 되시는 김미선님께서 저희한테 부탁을 해서,
오, 음.
제가 눈물이 날라고.
예, 이건 방송과 상관없이 진짜 실제로 부탁을 해서 저희가
어.
네, 저희가 여기서 벌써 이렇게 감동을 받으시고 눈물을 흘리실 줄 몰랐는데,
아, 난 왜 내가 감동을 먹는지 몰라.
아, 진짜 안 맞네 진짜 사장님하고. 아, 오늘 주인공이 전국에 있는, 전 세계에 있는 그 어떤 남성이 부인에게 이런 이벤트를 받겠습니까? 당연히 감동스럽겠고요. 자, 다음은 어, 두 분께서 함께 케이크에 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케이크에 있는 글씨를 한번 남편분께서 한번 읽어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아, 좀,
크게 한번 읽어보세요.
마음이 아파서 못 읽어.
당신이 태운 담배만큼 뜨겁게 사랑해.
아,
자, 박수.
그럼 얼마나 사랑한다는 거예요?
앞, 어우.
자,
앞으로는 건강하게 사랑합시다.
오, 박수.
아, 자, 두 분 하나 둘 셋 하면 커팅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커팅! 네, 박수! 네, 자, 자 다음은 부인 김미선님께서 아, 또 우리 남편분께 편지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언제나 내 편인 당신에게 만 구백오십 일 전 당신과 부부가 되던 날 나는 어리고 세상 물정 모르는 순진한 소녀였고 당신은 한없이 크고 든든한 오빠였습니다. 그리고 당신과 함께한 만 구백오십 일 나는 어디에 내놔도 지지 않을 억척스러운 아내가 되었고 당신은 누구에게나 사랑 좋은 <laughs> 젊은 남편 되었지요. 점심 장사보다 당신의 태운 담배, 당신 건강이 더 걱정될 때 아, 나는 이 사람과 나에게 이 사람 없는 미래는 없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곤 했어요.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았을 삼십 년. 나의 부모들 세 아이의 아빠이자 내 청춘의 모든 것이었던 당신. 크게 마음 쓰지 않게 늘 나에게 잘 맞춰주고 주어서 고마워요. 지금 살아온 만큼 앞으로 살아갈 날도 많, 많잖아요. 더 잘 맞춰주고 더 좀 더 재밌게 지지고 볶고 잘 살아요, 우리. 여보 사랑해요.
아,
와, 감동이다.
기분에.
아, 진짜 뭐 이거를 어, 제가 어떻게 말을 이어가야 될지 모를 정도로 한 말씀 또 우리 아내분에게 한 말씀 해주십시오. 이 상황에서. 예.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부인을 만나 삼십 년을 나이고 같이 살았다고 그러는데 난 벌써 삼십 년이 된 줄 모르고 살았어요. 내가 아무리 잘못해도 크게 꾸지람 안 하고 잘 참아주고 뒤를 받쳐준 우리 김미선 고맙고 앞으로도 욕심 같지만 육십 년만 더 살자.
아, 사랑, 사랑한다고 또 마지막으로.
처음에 봤을 때는 어리기만 했는데 사랑스럽고 착하고 예쁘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고마워요. 사랑해요. <laughs>
사장님, 다시 눈물 다 끝났네. 이거 다시 오십시오. 아, 부인이신 김미선님께서 우리 남편분이 가장 좋아할 만한 선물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아내분께서 남편분에게 선물을 증정해 주십시오.
제가 항상 결혼기념일 때마다 항상 뭐를 챙겨줘요.
예. 예. 남편분이 아,
네. 근데 저는 그냥 받기만 했어요.
늘 받기만 했다.
예, 예. 근데 어떻게 살다 보니까 벌써 삼십 년이 돼서 제가 뭔가 조그만 거 하나라도 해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됐고
자, 전달해 주십시오. 네.
더 티샷 더 멋있게 하시라고 제가 준비했습니다.
아. 자, 한번 뜯어보십시오. 네. 어, 자, 나옵니다. 자, 이제 팔십 줄에 들어서, 팔십 줄에 들어서, 뭐 더 없습니다. 그게 답니다. <laughs> 이거 달랑 하나라서 그런 거예요. 계속. 계속. 예. 야, 이거, 이거 원하셨던 그 브랜드 맞습니까?
네.
자, 한번 그러면 자세 한번 잡아주실래요?
내일 또 저기 네, 그래서 내일 한번 가져와서
네. 또 마침 있어요? 이야, 끝났네. 내일 칠십 대까지 올라가시겠네. 이야, 어떻게 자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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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야, 아, 사장님, 홀인원, 나이스 샷.
나이스 샷.
이야.
나샤.
자, 아, 이제 선물 증정식을 했고요. 이제 다음으로, 어, 어?
제가 선물 줄 게 있어요, 갑자기. 제가 선물 줄 게 있어요, 갑자기.
어, 어?
아유, 뭐 그거
이거는 저희가 준비된 그게 아닌데?
갑자기 무슨 선물?
오늘 결혼 기념일이라 미리 사놓으셨나 본데?
요거 버리겠습니다.
설마.
버리, 오늘 이 순간부터 끊겠습니다.
아, 설마! 아, 설마! 아, 저, 아 정말?
진짜 싫은 거.
아우, 제일 싫은 거. 그건 뭐예요, 뭐예요?
진짜 싫은 거. 내가 이
와.
담배, 술 담배 많이 하시나 봐.
네, 너무 애,
어? 오, 맞추셨네요?
아니, 뽀뽀를 안 해준다 거의.
애연가예요, 애연가.
오.
아.
애연가.
얼마나 태우세요?
좀 많이 피워요. 하루에 두 번.
아, 요즘
아, 그러면 골초예요?
네.
골초죠.
아, 저, 아 정말?
어.
정말?
제가 제일 바란
내가
저,
약속만 하고 못 끊었는데 지금 이 순간 바로
어?
자, 박수 칩시다.
우와!
나 아까.
고마워.
오늘 가장 큰 이벤트입니다, 이게. 자, 그 어떤 이벤트보다. 어우, 우리 저 아내 되신 분은 지금 눈물이 갑자기 또 터져, 터지셔.
약속 못 끊겨.
아, 사장님 또 왜 울어요? 사장님, 남의 남편 담배 끊는다는데 왜 울어요? 아, 나 미치겠네, 사장님, 진짜.
나 이거
하, 사장님 진짜 미치겠네.
열 번도 더 거짓말하는 것 같아. 담배 끊는다는 얘기.
예, 예, 예.
아들 낳으면 끊는다는데 아들이 스물한 살인데 여태껏 못 끊었어요. 삼십 년 동안 같이 살면서 제대로 해준 것도 없고 바람이 또 담배 끊는 건데 그러면 펴도 건강했지만은 끊으면 더 건강해지겠죠.
이야. 아.
진짜 너무 좋고요.
예.
지킬 것 같아요.
아, 이번 지켜야죠. 이번에 안 지키면 진짜 지금 시청자들이 몇만, 몇십만 명이 지금 진짜 동네 못 돌아다니십니다, 진짜. 어디서 담배 피우는 모습 보이잖아요? 위에서 누가 물 뿌릴 거예요. 이건 무조건 끊으셔야 됩니다. 아.
아, 기념사진이라도 하나 우리 같이 찍으실까요?
네, 네, 네. 사진 한번 찍을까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이고.
아, 마지막에. 아, 마지막에 저도 모르게 흔들렸어요.
야, 리포.
그래갖고. 아, 감동. 이번엔 정면 보고 바라보고 또 한 번 더 갈게요. 하나, 둘, 셋. 아, 또 흔들렸어. 아, 또 흔들렸어.